새로 나왔나? 온라인에서는 봤는데 오프라인에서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진짜 가죽인 것 같아요. 이십오만 구천 원이야. 한번 매볼게. 얘가 짙은 브라운, 얘는 카멜색. 근데 조금 비싸다. 이십오만 원이면 약간 부담되는데 <laughs> 요거는 가죽이고 안에 스웨이드. 얘는 이십오만 구천 원인데 이너는 이렇게 조그마한 포켓 하나 들어있어요. 이렇게 버클로 조절되고 예쁘긴 하다. 음. 양가죽인 것 같아요. 좀. 근데 나는 이게 개인적으로 이십, 이십만 원 중반이 넘어가니까 조금 부담은 돼. 한 십만 원 중반이면 진짜 확 사겠지? 음. 바닥은 이렇게 생겼어요. 원통형으로. 한번 봐줘. 이렇게. <laughs> 애증의 버킷백. 어? 온라인에는 없을 수도 있지. 이 ZARA 온라인에는 품절인데 오프라인에는 있, 있어요. 오세요, 오프라인으로. <laughs> 저는 최근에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사서 이렇게 맵는데 그 전까진 얘가 최애였고 들기 괜찮죠? 봐봐. 얘는 뭐 워낙 많이 추천드려가지고. 근데 품절이어서 또 문의 많이 주시더라고요. 근데 오프라인에 나오니까 있는데요. 음, 아직 판매하는 것 같아요, 매장에서는. 이런 거 매기 좋지. 짧게도 멜 수 있고 조절해가지고. 그때 못 봤던 백들이 몇 개 있다. 이 귀엽다. 얘 보여줘. <laughs> 귀여운데? 디테일이 있어요. 이렇게 똑딱이들이 다 있어. 안에도 그냥 이렇게 원통형으로. 이런 볼링백들은 이렇게 쉐입이 안 무너지는 게 이쁘다고. 어깨에다도 매기 좋잖아. 이쁘다. 얘도 오만 구천구백 원이요. 가격 괜찮고. 요건 뭐야? 음.
뭔가 잘 안 돼. <laughs> 미니 토트백. 얘도 귀엽네요. 소지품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 이거는. 음, 얘 예쁘다. 카키 브라운 두 가지. 안에 어떻게 생겼어? 요렇게. 어깨끈 두 개 있어요. 캔버스 스타일로 있고 그냥 요렇게 가죽 느낌으로 있고 두 가지 버전으로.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기 좋네? 요렇게 브라운 컬러. 이것도 이쁘다. 요렇게 들고 다니기 괜찮잖아. 그치? 얘는 얼마야? <laughs> 가격 다 비슷해. 오만 구천구백 원. 이건 뭐야?
달 항아리.
<laughs> 복주머니 같이 생긴 가방이거든요. 원단 좀 따뜻한 걸로 돼 있어서 자라니 이게 좋네. 끈이 다 두 개씩 들어있어. 스타일 연출하기 좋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스트랩이 짧은 게 싫어. 왜냐면 막 애기도 같이 다녀야 되고 짐도 막 많이 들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안 껴지잖아? 그럼 상대적으로 이렇게 하기가 조금 힘들어. 그래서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만 추천드리는. 이렇게. 이 똑같은 거야? 아, 다른 거다 이거는. 어? 얘는 레자 같아요. 레자. <laughs> 가죽 아니고 합성피혁 같은데 오만, 얘도 오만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요렇게 약간 흐르는 느낌이 있어. 요렇게. 근데 사실 합성피혁은 왜 안 좋냐면 이게 한철 들고 말 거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나중에 다 크랙이 가요. 그래서 여기 다 벗겨진다고. 안 예쁘게. 그래서 저는 이제 이제 나이가 조금 들다 보니까 뭘 사면 그냥 가죽을 사는 게 낫겠다 싶긴 해요. 음, 그, 그거에 대한 장단점이 있어. 어. 아, 그 요거는 제가 요번에 구매한 거. 이게 약간 더러운 맛이 있죠. 얘는 버킷백 스타일인데 얘는 리얼 가죽이에요. 휘뚤마뚤 매기 괜찮고 얘는 브랜드 없는 제품인데 너무 깔끔하고 예뻐요. 요즘 정말 최애 가방. 귀엽죠? 예쁘죠? 시크한 느낌이 있는 백이야. 요렇게 지나가 보겠습니다. 진짜 휘뚤맛, 휘뚤마뚤 매기 좋네. 이거는. 가격 다 똑같아. 얘도 오만 구천구백 원. 요 정도? 이것도 이쁘다. 편하게 입기 좋겠다. 배 아파. 어, 이거 니트 이쁘다.
요거 가격 괜찮지? 오만 칠천구백 원. 음, 이게 조금 까끌거리기는 하는데 그냥 안에 티 하나 받쳐서 입고 입으면 되지 뭐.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코디 이렇게 돼 있어요. 예쁘네. 귀여워. 이런 스타일도 나는 추천. 응, 바라클라바도 나왔네. <coughs> 삼만 구천구백 원. 모양이 이렇게. 이거 뭐예요? 백 새로 나온 건가? 아닌가? 이것도 괜찮지? 귀여운데요? 응. 아니야, 근데 자라는 제가 신발은 왜 추천을 안 하냐면 자라 신발 거 사서 성공한 적이 없어. 왜냐면 모양이나 쉐입 이런 건 진짜 좀 예쁜데 착화감이 너무 안 좋아. 그 얘 볼까? 가격? 가격 십만 구천구백 원. 가격은 싸다. 가죽은 아닌 것 같죠? 모양도 예쁘고 딱 웨스턴이랑 그 중간 딱 그 느낌인데, 음, 웬만하면은 신발은 비싼 돈 주고 비싼 거 사세요. 그게 오래 신기가 좋아. 어, 자라는 가방, 신발은 B? 추천 아니고 삼십칠 사이즈인데 나한테 되게, 되게 작네. 모양은 예쁜데 저는 자라 신발을 항상 살 때마다 실패해서 추천은 잘 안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게 아무래도 신발은 신고 오래 걸어야 되고 이 착화감이 좋아야 되는데 바닥 쿠션이 안 좋다거나 아니면 너무 바닥에 붙어 있어서 이런 접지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별로 쿠션감이 안 좋아서 신다 보면 되게 발이 아프더라고. 그래서 웬만하면 자라는 진짜 좀 값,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신발은 좀 비추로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신발은 사실 좋은 거 편한 운동화나 아니면 구두도 밑, 밑창이 되게 좋은 걸 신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이런 거 진짜 엄청 무겁다고. 보기에만 이쁘지. 어, 이런 건 못 신어. 진짜 너무 무거워. 그리고 이런 것도, 이런 슬링백도 어디가, 어디가 발이 나가냐면 여기가 좁고, 여기 신다 보면은 가죽이 아닌 애들은 내 발 모양에 맞게 안 늘어나거든. 그러니까 아픈 거야. 잠깐 신기는 괜찮지. 근데 사실 팔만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그럼 나는 여기다가 한, 한 십만 원 정도 더 보태서 기능성 신발을 사겠어요.
음, 모양은 참 이쁘다는 거. 하지만 비추천입니다. 진짜 ZARA가 신발이 발이 너무 아파.